왜 숨바꼭질하는 거야? 아, 잡았다, 잡았어. 어차피 난 지금 할 일 없이 그냥 돌아다니는 거야. 지금 뭐 편집하고 있는 거야 지금?
아니 양세찬의 텐이라고.
이거 주간. 내 이름 뭐야?
박준형.
준이지? 준간. 예고할 때마다 이렇게 나와야 돼. 준간 아이돌. 알았지? 나 텔레비 나올 때 이거 중간 아이돌 안 나온다 진짜 너한테 곧바로 전화할 거야. 알았지? 아, 이게 한 끼 줍쇼예요. 근데 저거 한 끼 줍쇼 아니고 저거 도깨비잖아. 한 끼 줍쇼 편집하면서 도깨비 보고 있네.
아니 아니 자료 자료예요 자료.
나 이거 하나 먹어도 되죠?
아, 그쪽 오래된 건데.
이런 건 좀 버리세요.
제 방이 아니어가지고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 다른 사람 방 와서 일하는 척하면서 도깨비 보고 있다. 그건 더 못된 사람이 나가자.
아니 아니.
왜 도망가려고 그래? 빨리 편집해. 앉아서 편집해야지. 아는 형님 본의 아니하고 나왔었었지.
맞아요. 그때 시청률이 네.
어, 별로 안 나왔었을 거야. 이 아는 형님 할 때의 시간대가 참 괜찮은 것 같아. 그냥 여기다가 그냥 사서고생을 집어넣는 거야. 시청률 더블 된다고.
맞아요.
야, 편집을 별로 하고 있는 것 같지 않고 내 생각에 여자하고 놀고 있는 것 같은데. 여자님?
이거 뭐예요?
일하지 않고 JTBC 사서고생.
이거 무슨 방송이에요 이거? 이거 뭐야? 사서 고생?
예.
정말 고생하시네요.
지금 뭐 편집하는 거예요?
차이나는 클래스라고
내 생각에 내 여기에 내 이름이 써있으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.
하나 써드려.
너무 짱인데? 아, 제가 이거 꼭 지켜보겠습니다. 바, 방송 나갈 때 딱 요 부분에서.
박정희 전 대통령하고 같이 나오는데요?
보통 날이네요. 어느새.